이거는 뭐냐면 토마토 우리 캔을 따서 이렇게 좀 으깨가지고 양파를 갖다가 볶아서 살살살 볶다가 토마토 소스를 넣어가지고 한 삼, 사십 분 정도 끓인 거죠? 그렇지? 끓여가지고 만든 소스예요. 처음에 양파를 볶다가 토마토 넣고 삼, 사십 분 끓인 소스다라는 거를 설명을 해드리고요. 얼마나 필요하죠, 이거는? 오 킬로그램? 일 킬로그램 정도가 필요합니다. 되게 생각보다 토마토 소스가 많이 들어가요. 무려 지금 요만한 거 이만큼 들어가는 이런 엄청난 양이 들어갑니다. 살치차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푸스테일이라고 하는 소세지. 일반적으로 저희 거는 이탈리산을 쓰고 있지만 그냥 소세지, 소세지를 썬 거예요. 이렇게 가늘게 썬 거를 쓰시면 돼요. 비엔나 소세지, 비엔나 소세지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스카모르짜라고 하는 거예요. 스카모르짜. 요거는 사실은 스카모르짜 쓰는 거보다는 그 까초까발로라는 치즈를 많이 써요. 그 시칠리아 현지에서는 까초까발로라는 치즈를 쓰는데 한국에 수입이 잘 안 돼요. 약간 좀 훈제가 돼 있는 맛인 스카모르짜를 대신해서 쓰는 겁니다. 이건 한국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랑 그다음에 살시차라 그래가지고 돼지고기를 염장한 게 있어요. 엔초비를 씁니다. 엔초비. 엔초비는 좀 알아듣죠? 엔초비. 멸치를 염장한 거. 요것도 같습니다. 소세지, 비엔나 소세지, 소스, 스카모르짜 이렇게 하고 도우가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치즈가 들어간 게 뭐냐면 그라나 파다노 치즈가 들어가요. 이게 좀 잔뜩 들어가서 짭짤하면서 감칠맛이 굉장히 잘 올라오는데, 보통 저희 그 가루 치즈 같은 거, 파마산 치즈라고 하는 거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것은 엄마 레시피죠. 많이 들어갔어. 근데 약간 짜내더라. 괜찮지?
토마토 맛.
<laughs> 이게 오래된 레시피다 보니까 정확하게 딱 나와 있는 게 아니야. 그냥 이렇게 다 이렇게 펼쳐 넓게 펼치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우리는 한번 대충 한 백팔십 그램 잡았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아까 얘기한 살시차가 필요한데, 살시차가 우리 그 돼지고기를 염장해서 향신료 넣고 다시 숙성시킨 건데, 그게 지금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잘 없어요. 안 써도 돼요. 안 써도 되고. 재료 준비 끝났어요. 어, 우선 엔초비 한 여덟 마리 정도 해서 한 이십 그램 정도 했고요. 스카모르짜 치즈를 백오십 그램 정도 했고, 그 다음에 그 비엔나 소세지를 백오십 그램, 아까 백칠십이었는데 줄였어요. 너무 많은 거라서. 그 다음에 이게 살시차 그냥 약간 더 <laughs> 그냥, 그냥 뭐 위에 덮을 정도. 몇 그램 몇 그램 몇 그램 정해진 게 아니에요. 그냥 뭐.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, 핵심 빵가루.
사실 이태리에서는 그 빵을 굽고 나서 남은 빵을 말려가지고 갈아요. 보통 가게에서 갈아서 감자 크로켓 같은 것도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만드는데, 한국에서는 이렇게 빵을 굽고 하진 않기 때문에 여러로 빵가루 대체할게요. 나름 나쁘지 않아요. 자, 그 다음에 오레가노. 오레가노가 들어갑니다. 오레가노가 많이 들어가요. 이렇게 빵가루, 오레가노가 이 스핀초네의 제가 볼 때는 핵심이에요. 다른 포카차랑 다른 굉장한 특징인 것 같아요. 아마도 세 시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시간 반 후에 동안 이렇게 부풀었습니다. 자, 요거를 이걸 좀 옮겨 담을 거예요. 음. 여기다가 좀 해가지고 올리브오일을 좀 뿌려서 드러낼 거고요. 올리브오일을 해서 이렇게 다 떼어내고 널찍하게 펼칩니다. 어, 너무 반죽 잘 됐어. 부드럽고. 이야, 진짜 지금 온도가 좀 좋아서 뭐 제 실력이 아니라 뭐 재료의 맛이라고. 어, 삼십 분, 지금 여기 옮겨 담았는데 한 삼십 분 정도를 다시 또 이렇게 잠깐 휴지를 시켜야 돼요. 살짝 지금 옮겨서 얘네들이 좀 스트레스 받았단 말이에요. 살짝 압력을 받았기 때문에. 와, 덥다. 자, 시작했나요? 아, 방금 전에 메트로피자, 메트로피자를 하느라고. 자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시간 꽤 걸리죠? 자, 보시면 또 이게 아까 안정화돼서 발효가 살짝 됐죠? 요 위에, 자, 요 재료들이 다시 또 왔습니다. 재료들이. 뭐부터 올릴까요? 뭐부터 올릴까요? 우선은 아까 스카모르짜라고 하는 치즈, 원래는 까초까발로라는 치즈 사용하면 되겠죠? 약간 훈제된 향이 있는, 뭐 치즈 뭐 많으면 좋아요. 많으면 많을수록. 골고루 골고루 놔야 됩니다. 골고루. 이게 골고루 놔야 되기 때문에 아까 정확한 그람수가 없고 그냥 넓게 펼쳐놓으면 돼 라고 했던 겁니다. 자, 소세지. 어, 너무 많이 들어갔나?
맛있, 맛있을 것 같아요.
어, 많이, 맛있어요. 소세지 많이, 많이, 맛있어요. 예. 비엔나 소세지 백오십 그램을 골고루 썼습니다. 그 다음에 살시차. 특히 요거 엔초비 놓을 때는 조심해야 돼요. 넓게 잘라야지 뭉쳐놓으면 짜요. 나머지는 그렇게 뭉쳐도 괜찮은데 엔초비는 좀 많이 짜니까. 사실은 가에타노 어머니가 준 레시피에서 약 일 점 오 배를 한 거예요. 이게 좀 더 줄여도 돼요. 저희 이 오븐에 들어가는 사이즈를 맞추느라고 저희 일 점 오 배를 한 거예요. 자, 그리고 아까 얘는 양파를 볶다가 토마토를 해서 만든 소스 들어갈게요. 이게 보통 요렇게 널찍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피자 만들 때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것만큼 다 써보면 알겠지만 다 덮어요. 완전히 꽉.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.
충분히 다 해서 이렇게 덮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저 깜짝 놀랐어요. 빵가루, 빵가루가 이게 정말 킥인 것 같아요. 빵가루를 어, 정말 빵가루가 들어감으로써 이게 완전 다른 느낌이 나요. 이게 다른 어떤 그 포카치아랑 다르게 이 빵가루 때문에 느낌이 다르게 나는 것 같아요. 저도 포카치아 여러 번 구워봤지만 시칠리아의 이런 스타일의 피자는 처음 봐서 마지막에 구웠을 때 이 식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레가노. 오레가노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구웠을 때 굉장히 이국적 향이 나는데 이 이국적 향의 정체는 바로 오레가노였습니다. 이백 도가 되면 삼십 분, 사십 분 정도를 구워줍니다. 그래서 지금 온도를 올리고 있어요. 자, 다 끝났습니다. 삼십 분을 저희가 구웠는데 방금 끝났어요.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조심하시고. 자, 맛있게 잘 익었네요. 오, 따단, 짠. 겉에가 살짝 타긴 했는데 하다 보면 진짜 약간 살짝 타요. 그 정도는 뭐 감안해야 되고요. 벌써 오레가노 향이 대단히 이게 좋아요. 향이 안 나서 참 아쉽네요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그래요. 어, 큰일 났다. 우리가 하나 빼먹었어요. 그라나를 빼먹었어요. 원래 그라나가 잔뜩 들어가야 되는데 그라나를 빼먹었어요, 제가. 아래는 바삭하고 위는 굉장히 부드럽고 약간 좀 솜사탕 같은 느낌으로. 근데 달콤한 솜사탕이 아니라 짭짤하면서 감칠맛이 굉장히 좋은 그런 맛이에요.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맛있게 드세요.
Buon appetito!
Buon appetito.